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절대 포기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 하신단다. 우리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그의 성실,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신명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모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명령을 너희는 다 지킬지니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는 날에 큰 돌들을 세우고 석회를 바르라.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네가 들어가기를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대로 하리라. 너희가 요단을 건너거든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돌들을 에발산에 세우고 그 위에 석회를 바를 것이며 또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 곧 돌단을 쌓되 그것에 쇠 연장을 대지 말지니라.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모세와 레위 제사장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아 잠잠하여 들으라. 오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백성이 되었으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모세가 그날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가 요단을 건넌 후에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요셉과 베냐민은 백성을 축복하기 위하여 그리심산에 서고 르우벤과 갓과 아셀과 스불론과 단과 납달리는 저주하기 위하여 에발산에 서고 레위 사람은 큰 소리로 이스라엘 모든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장색의 손으로 조각하였거나 부어 만든 우상은 여호와께 가증하니 그것을 만들어 은밀히 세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응답하여 말하되 아멘 할지니라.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의 경계표를 옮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맹인에게 길을 잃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객이나 고아나 과부의 송사를 억울하게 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는 자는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드러냈으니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짐승과 교합하는 모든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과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장모와 동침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그의 이웃을 암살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무죄한 자를 죽이려고 뇌물을 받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샬롬, 오늘 하루도 주만나 큐티를 통해 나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히 깨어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모세의 설교 시리즈의 새로운 챕터입니다. 앞서 이십육 장에서 모세가 두 번째 설교가 끝나고 이십칠 장부터 모세의 세 번째 설교가 시작됩니다. 모세의 세 번째 설교의 주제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축복을 받는다입니다. 성도가 하나님께 축복받는 영적인 원리에 대해 설명합니다. 이러한 주제에 입각하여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에 입성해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세 가지 명령을 합니다. 첫째로 에발산에 돌비를 세우고 율법을 기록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삼 절 상반절 말씀입니다. 요단을 건넌 후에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위에 기록하라. 아멘.
모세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주신 축복과 저주의 율법을 기호에 따라 취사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주신 율법의 모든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수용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중요합니다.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나의 유익에 따라, 나의 상황에 따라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죠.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선택의 대상이 아닌 순종의 대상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력하게 권면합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간다고 너희들의 삶이 새로워지는 게 아니다. 물리적인 장소의 변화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마음의 변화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둘째로 오늘의 본문 육 절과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돌단을 쌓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려야 합니다. 특별히 육 절 상반절 말씀에 보니까 다듬지 않은 돌로 제단을 쌓아야 한다고 명령합니다. 왜냐하면 율법은요, 정으로 손질하여 만든 단을 부정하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전혀 다듬지 않고 세운 제단은 분명 투박하겠죠. 이방인들의 화려한 신전이나 제단에 비해 그 모습이 볼품 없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겉모습보다 마음의 중심을 원하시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예배 드릴 때 마음의 중심으로 집중하기를 원하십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비대면 온라인 예배를 드릴 때도 우리는 마음의 중심을 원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셋째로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청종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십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명령과 규례를 행할지니라. 아멘. 하나님은 성도가 자신의 말씀을 청종하기를 원하세요. 어찌 보면 이것은 당연한 것이죠. 자녀가 부모의 말에 귀 기울이는 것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축복의 대가로 거대한 걸 요구하시지 않습니다. 거대한 사역을 성취해야 한다, 화려한 퍼포먼스를 내야 한다라고 요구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당연한 걸 요구하시죠. 여러분은 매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십니까? 내 뜻과 내 경험이 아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특별히 저주의 산으로 불리는 에발산에 율법을 기록한 돌비를 세운 것은 율법을 불순종하면 저주가 있음을 강력히 경고합니다.
또한 에발산의 희생 제사는 죄와 저주 아래 있던 인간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받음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에게 당연한 걸 요구하셨습니다. 하지만 불순종하여 사망으로 치닫게 된 우리를 위해 자신의 독생자 예수님까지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할 수 있습니다. 나의 시선이 분산되고 세상을 향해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십시오. 그러할 때 나의 삶의 불평과 불만이 사라지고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의 명령대로 에발산의 돌비와 돌단을 쌓은 직후 축복과 저주를 선포합니다. 이 의식을 위해 열두 지파는 반반씩 그리심산과 에발산 위에 섭니다. 그리심산에 선 여섯 지파는 율법에 순종한 자를, 에발산에 선 여섯 지파는 율법에 불순종한 자를 상징하죠. 특별히 율법에 순종하지 않는 자가 당할 저주는 십계명을 준수하지 않은 죄와 동일합니다. 이것은 성도가 십계명의 원리로 살아야 함을 뜻하는 것이죠. 십계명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강조합니다. 오늘 하루도 세상의 원리가 아닌 십계명의 원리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제가 바로 그 주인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